충주병원이 어제부터 주말과 휴일은 물론 평일 야간에도 응급실 운영을 중단했습니다.
북부 지역은 물론 충북 전체 응급의료가 이번 추석 연휴를 버틸 수 있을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 집중해서 보도해드립니다. 먼저 허지혜 기자입니다.
교통사고와 심뇌혈관 질환 등 중증 환자들이 찾던 건국대 충주병원 응급실. 야간과 휴일 진료를 더 이상 하지 않는다는 공지문이 붙었습니다. 응급의학과 전문의 7명 중 5명이 한꺼번에 그만둔 겁니다. 전공의 이탈 이후 업무 강도가 높아졌다면서 인력 채용과 급여 인상을 요구했지만 병원이 거절하자 결국 사직서를 냈습니다.
전문의 인원이 지금 부족해갖고 야근을 할 수 없어갖고 지금 충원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리저리 방면으로 지금 뛰고 있거든요.
애초 7명 전원이 사표를 냈다 2명이 마음을 돌려 완전 폐쇄는 면했지만 평일 오전 9시부터 밤 9시까지만 진료하기로 했습니다. 남은 의사 2명이 2조 격일제로 근무해 응급실에는 의사가 1명뿐인데 응급실 병상 수는 23개 그대로입니다. 환자가 몰리면 혼자 감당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119 타고 일로 온 적이 두 번 정도 있었거든요. 엄마가 이제 불안장애 같은 게 조금 있으셔갖고, 근데 여기가 밤에 안 한다라면은 저희도 불안한 거죠.
2차 병원 응급실이 파행되면서 1차 응급기관으로 환자들이 몰렸습니다. 어제 충주의료원 응급실 내원자는 평소보다 1.5배 늘었는데 13개뿐인 병상이 가득 차서 환자를 받지 못한 경우까지 생겼습니다. 현재 시설과 인력으로는 경증 환자만 진료가 가능합니다. 응급 전문 인력을 늘리겠다고 공고를 냈지만 이런 상황이 장기간 이어지면 기존에 확보한 인력마저 빠져나갈까 걱정입니다.
제일 문제는 의사 인력을 빨리 구할 수 있느냐, 이제 그게 문제고, 두 번째는 간호 인력도 필요한데, 우리가 이제 사실은 건대병원의 간호 인력을 좀 응급실에 근무하던 분들을 좀 파견을 요청을 했는데 거기서는 별 반응이 없습니다.
충청북도는 중증 환자는 청주권으로 이송하고 경증 환자는 지역 병의원을 확대 운영해 수용하겠다는 비상진료 대책을 마련했지만 다가오는 추석 연휴를 버틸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MBC 뉴스 허지입니다.